아름다운 인생을 위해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어느 먼 곳에 그리운 소식이기에 이 한밤 소리 없이 흩날리느뇨. 처마 밑에 호롱불 여위어가며 서글픈 옛 자취양 흰눈이 나려 하얀 입김 절로 가슴이 메어 마음 허공에 등불을 켜고 내 홀로 밤 깊어 뜰에 나리면 먼 곳에 여인의 옷 벗는 소리. 여러분이 잘 아시는 김광균의 시 설야의 한 대목입니다. 그저께 깊은 밤 눈이 내렸습니다. 이 시를 극본으로 연기라도 하듯이 혼자 뜰에 나가 눈을 맞았습니다. 눈은 곧 그쳐버렸지만 들어와 잠을 설치며 뒤척였습니다. 먼 곳에 그리운 소식 때문이었을까요? 먼 곳에 여인의 옷 벗는 소리 때문이었을까요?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비극이었던 임진왜란이 끝나고 그 시대의 한다 하던 셀럽들이 모여 술을 마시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시제로 해서 한 자락씩 읊기로 했습니다. 청소낭월 누두 아룬성, 맑은 달밤 누각 머리를 비추는 달빛을 가리고 지나가는 구름의 소리. 송강 정철이 먼저 운을 떼었습니다. 서해 유성룡이 이어받았습니다. 효창수여 소조주적성. 새벽 창 잠결에 들리는 작은 통에 술 거르는 소리. 이날의 장구는 단연 오성과 한음 이야기로 유명한 오성 이항복의 소리였습니다. 동방양소 가인 해군성. 깊은 밤 한밤중에 가인 고운님이란 말이죠. 군자가 치마 군자니까 해군성은 고운님 치마 벗는 소리가 되겠죠. 아마도 김광균이 이항복의 가인 해군성을 따라한 건 아니었을까요? 어, 지금 가장 듣고 싶은 소리는 해빙 계류성, 얼음 녹아 계곡물 흐르는 소리입니다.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여든 한 번째 이야기, 자야 나타샤 길상화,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시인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백석의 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의 한 구절입니다. 이 불가사의한 시는 불가사의한 한 여인과 불가사의한 한 남자의 만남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김영한, 천구백삼십이 년에 열여섯 살의 나이로 몰락한 집안과 식구를 먹여 살리겠다고 스스로 조선 권번에 들어간 그녀는 일제강점기 우리나라 정악계의 거두이자 가곡 명창이었던 금화 하규일 선생에게 가곡과 궁중무를 전수받은 명인기생 진향으로 한도 많고 곡절도 많았던 한 살이를 시작했습니다. 북쪽 땅 함흥 영생고보의 영어교사였던 스물다섯 살의 시인 백석을 만나 기약 없는 사랑에 몸을 던졌을 때 그녀 나이 스물이었습니다. 우리 문학사의 독보적 기념비라 할 천재시인 백석은 남쪽에서는 월북시인으로 배척당해 잊혀지고 북쪽에서는 예술지상주의 반동시인으로 버려져 생사조차도 불분명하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에야 해금이 되어 그와 그의 기막히고 빼어난 시들이 우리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시인은 그녀를 자야라고 부르며 끔찍이 사랑했습니다. 변방으로 수자리 떠난 낭군을 그리는 진나라 여인 자야의 기다림을 노래한 이백의 시 자야오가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전해집니다. 장안에 한 조각 달더니 집집마다 다듬이 소리, 가을바람 불어 그치지 않는데 멀리 간 낭군은 언제나 돌아올까. 집안의 반대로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함흥에서 남신의주로 만주로 떠돌아야 했던 백석을 짧았던 사랑의 기억 하나만으로 평생 그리워하고 기다려야만 할 그녀의 운명을 시인은 그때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일까요?
사랑하라 희망 없이. 그렇습니다. 희망 없는 사랑을 해본 자만이 사랑을 압니다. 떠나기 전날 밤 백석은 그녀에게 하얀 미농지에 쓴 시 한 편을 남깁니다. 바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입니다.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 눈이 푹푹 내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가난한 나와 아름다운 나타샤와 흰 당나귀와 푹푹 날리는 눈과 같은 시어들이 그리움의 절정에서 빛나는 그 시에서 그녀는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 속에 나오는 나타샤가 됩니다. 몇 해 전 미국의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등장인물이 오백오십구 명이나 나오는 그 위대한 대하소설 전쟁과 평화를 역대 최고의 명작으로 선장, 선정했었죠. 현실과 이상 모두를 사랑했던 여인, 순수와 열정 모두를 포기하지 않았던 여인, 순수한 악녀와 뜨거운 성녀의 이미지를 한 몸에 지녔던 백석의 구원의 여인 나타샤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영화 전쟁과 평화에서 나타샤 월츠에 맞춰 꿈꾸듯 춤추던 그녀, 당나귀가 끄는 썰매를 타고 눈 덮인 전나무 숲속으로 사라지던 오드리 헵번은 얼마나 아름다웠던가요? 그녀 진향 자야 나타샤는 평생 모은 천억 원대의 전 재산을 내놓았습니다. 그녀에게는 그 재산이 티끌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고사하는 법정스님을 졸라 삼청각, 청운각과 더불어 육칠십 년대 우리나라 밀실정치의 본산이었던 대원각을 청정도량으로 만들어 달라고 내놓아서 오늘의 길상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법정스님으로부터 아름다운 마지막 이름을 받았습니다. 길상화 보살이 된 그녀는 내 모든 재산이 그 사람의 시 한 줄만 못해 나 죽거든 눈 오는 날 길상사 뒤뜰에 뿌려달라는 말을 남기고 천구백구십구 년 전생애의 외로운 기다림과 육신의 옷을 훌훌 벗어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녀 김영한, 진향, 자야, 나타샤, 길상화는 푹푹 눈 내리는 남신의주쯤의 어느 설원에서 백석을 만나 흰 당나귀를 타고 깊은 산골 출출이 우는 마가리로 떠났을까요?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였습니다.